로마서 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아멘. 초대교회 역사 이후에 그 할례당으로 하여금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일 차 회의 또는 이 차 회의가 전부 다 할례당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할례당들은 예수도 잘 믿고 모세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그런 아주 철저한 종교인들이죠. 이들의 얘기는 무슨 뭘 주장하냐면 예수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 가지고는 온전한 구원이 안 된다. 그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가 사역을 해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속량의 은혜 복음을 전하니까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속에 죄 사함이 이루어지면서 성령을 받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들은 할례하고는 전혀 무관한 거죠. 할례 없이 구원을 받아버렸잖아요. 할례 없이 성령 받아버렸잖아요. 할례 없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버렸죠. 그런데 그와 같은 분명하고 확실한 그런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니까 할례당들이 끝까지 예수도 믿고 하나님도 믿고 모세 글도 믿고 성경 구약 서른아홉 권 말씀 다 믿어요. 예. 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뭐 다 하나님 믿었죠. 구약 다 믿었죠. 정말 율법을 의지하고 정말 하나님을 자랑했던 자들이죠. 정말 철저한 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속에 무엇이 빠졌어요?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생명을 얻지를 못했어요. 실상 또 구약의 목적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내용이거든요. 예, 율법의 목적이 뭐예요? 죄를 깨닫고 그 죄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는 거잖아요. 예수 만나고 죄 사함 받고 부활하신 새 생명 얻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의로움을 얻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그 복음을 체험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렇게 할례를 주장해가지고 초대교회 많은 소란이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로마서 이 장 그 이십육 절 그리고 이십칠 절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그런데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는 네 스스로가 정죄하지 아니하겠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나는 율법대로 할례를 받았습니다. 나는 율법을 준행하기 위해서 할례를 했습니다. 라고 한다고 하면 네가 할례로 하여금 너의 믿음을 주장한다고 하면 너는 모든 율법을 지킬 의무가 있다는 거죠. 예, 할례란 것은 율법에 따라서 준행한 것인데 그 할례를 행함으로 구원을 주장하거나 할례를 절대적으로 필수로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면 당신은 모든 율법을 준행할 의무를 가졌고 그 율법을 다 준행함으로 말미암아 당신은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실상 율법을 백 퍼센트 준행하고 율법을 다 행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의로움을 얻을 육체가 있습니까? 율법을 백 퍼센트 준행해서 의롭다 할 그런 사람이 있냐고요? 없잖아요. 진짜 없습니다. 그럼 율법의 목적이 뭐예요? 아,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구나. 내가 외모로는 율법을 준행한다 하지만 내 마음의 속내를 보면 갖가지 욕심이 많고 시기가 많고 분쟁이 많고 그리고 탐심, 이기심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래요? 뭐 외행적으로 나 살인 안, 안 했습니다. 외행적으로 난 간음 안 했습니다. 나는 외행적으로 남의 물건을 탐내지 안 했습니다. 도둑질 안 했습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는 죄는 우리 마음을 보는 겁니다. 마음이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도둑질 안 하고 탐심 없고, 예? 음란 없고 미움도 없고 시기 질투도 없고 그런 마음이 있으세요? 없잖아요.
그런 부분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죄로 여긴 거예요. 예, 오늘 많은 사람들은요, 그 부분을 놓치고 있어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능력을 상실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복음의 능력 없는 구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정말 안타깝습니다. 심히 안타깝습니다. 정말로 만물보다 부패하고 타락한 내 자신의 마음. 바울도 그렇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은 행치 않고 원치 않는 것을 행하고 있다고 솔직히 고백했고 내 자신 속에 선한 것이 없다고 인정했잖아요. 그리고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한쪽에 죄법을 섬기고 있다고 신실하게 자기 자신을 고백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믿음, 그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믿음. 그래서 결코 죄 정함이 없도록 축복하신 것. 그래서 이제 생명의 성령의 법을 외쳤던 거예요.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어디 있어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정말 내 자신이 내 마음이 죄에 묶여있는 거기서 더 해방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정말 정말 마음의 해방이 되었습니까? 정말 마음의 마음에 정말 속량의 은혜가 있으십니까? 정말 마음이 정결함을 입으셨습니까? 정말 마음에 하나님의 의로움을 입으셨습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보다 그 놀랍고 비밀스러운 이 은혜가 어디 있어요? 그죠? 있을 수 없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 봐보십시오. 표면적 유대인이 절대 그것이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절대 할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할례가 뭐예요? 예? 오직 이면, 내면이죠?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바로 할례란 것은 마음에 한다. 마음에 하는 할례가 뭐죠? 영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없다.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이제는 정말 그리스도 영이 있느냐 없느냐 중요한 거예요. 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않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칭찬, 사람 앞에 칭찬받는 것은 그런 것은 사람에게서 난 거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난 믿음, 하나님께 속한 믿음, 그게 영에 속한 믿음이에요. 아멘. 그래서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오 절 아시죠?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오 절에 사도 바울은 정말 당신 믿음 안에 있습니까? 너 자신을 정말 한번 시험해보고, 시험해보고 너 자신을 확증해 보십시오. 무슨 뜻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냐 안 계시냐, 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있느냐 없느냐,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다고 하면 실상은 버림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날 사랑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이요, 그리고 형제 자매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고 그 영이 우리 안에 계셔서 그 영으로 하여금 영의 인도를 받잖아요. 그 영을 통해서 주의 말씀의 인도를 받죠. 그래서 마지막 갈라디아 오 장 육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 효력이 없는 거예요. 오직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에요. 아멘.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믿음이 주님이십니다. 믿음이 그리스도십니다. 믿음이 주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그리스도 영 안에 있는 믿음이 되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다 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